이게 뭐 전에도 영상들에서 말씀드렸지만 길게 준비하면 길게 준비할수록 더 잘하게 되는 건 맞아요. 더 어쩔 수 없지. 그게 운동이나 뭐 이런 것들처럼 하면 할수록 당연히 처음 시작하는 사람보단 더 잘할 수밖에 없는 분야인 건 맞지만, 근데 그거랑 반비례하게 마인드셋은 많이 흐려지거든요. 그리고 뭐랄까, 이 직업 자체가 되게 나는 철이 없고 뭔가 현실을 좀 뒤로 해야 더 좋은 직업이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연기니까. 그래서 제가 옛날에 뭐 우울증 관련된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는데 나는 그게 잘못이라고 생각하지 않아. 원래 연기를 하는 사람들은 마음 자체가 스테이블하지 않은, 그러니까 좀 약간 뭐랄까 좀 잘 흔들리는 그런 사람들이어야 나는 연기를 잘할 수밖에 없다 생각하거든요. 이 굉장히 경직되어 있고 마음이나 어떤 감정 같은 것들이 경직되어 있고 너무 안정되어 있고 그러면은 어떻게 다른 사람 연기를 하겠어. 다른 사람을 분석하고. 나는 오히려 막 이런 연기를 준비하는 분들이나 연예인 그런 분들이 우울증에 쉽게 쉽게 빠지는 이유가 나는 그것도 좀 일맥상통할 거란 생각을 해요. 그 마인드셋 자체가 그렇게 흔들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분야를 잘하는 것들인 거란 생각을 해. 근데 문제는 그게 그 상태가 보상 없이 계속 유지가 되다 보면은 결국은 이게 뭐랄까 부정적인 게 더 긍정적인 것보다 더 많이 나온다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준비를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잘해지는 건 맞지만 마인드셋 자체는 굉장히 불안해지고 불리해질 수 있다. 어떤 객관적인 선에서 봤을 때. 그렇기 때문에 길게 공부하는 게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빠르게 승부를 보는 게 좋은 분야라고 생각을 해요. 뭐든 그렇겠지만요. 김지혜님께서 저랑 함께 일하던 선배들도 다 나가고 제가 중간 관리자가 됐네요. 하나도 실수 없이 일하지만 스트레스 너무 받아서 코피 흘리고 난리도 아니다. 그래요. 지금 뭐 중간 관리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준비를 또 하다 보니까 이제 오래 준비한 사람이 돼버렸어. 저 아직도 기억나요. 옛날에 학원에 처음 갔을 때 학원에서 10년을 준비한 사람이 있는 거야. 그래서 형님이었어요. 나이도 30대였던 걸로 기억하고 10년 차인 분이었어. 그래서 와, 어떻게 10년을 준비했지? 와, 대단하다. 어떻게 난 상상을 못 하겠는데? 라고 했는데 그게 나일 줄은 누가 <laughs> 알았겠어. <laughs> 그게 나였던 것임. 그게 나였던 거임. 시간이 정말 금방 갑니다. 눈 깜빡하면 슉슉 흘러가요. 정신 차리셔야 돼요. 지금 제 방송 보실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지금 한 줄이라도 더 연기를 하러 가셔야 됩니다. 예. 하지만 오늘만큼은 제 라이브를 봐주셔서 참 감사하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호호님께서 한 분야를 10년 동안 준비하는 것도 진짜 대단하네요 라고. 저도 아직 10년까지 준비하진 않았기 때문에 그들의 마음이 어떨지 짐작도 못하겠어요. 10년 혹은 10년 그 이상씩 준비하시는 분들의 마음이 어떨지. 근데 확실히 그건 있습니다. 게임에서 레벨 10에서 11을 올리려면 레벨 1에서 2를 올리는 정도의 경험치가 필요한 게 아니라 레벨 10에서 레벨 11만큼 올리는, 그러니까 레벨 10레벨을 더 올리는 경험치가 필요하잖아요. 그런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은 해요. 9년 차랑 6년 차랑 3년밖에 차이가 안 나지만 그 세월의 덮개랄까? 그런 것들은 더 축적이 더 훨씬 많이 돼요. 저 뭐랄까 실전 압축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 그 세월이 실전 압축 세월이지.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10년 동안 공부하신 분들은 제가 감히 아마 헤아릴 수 없는 생각을 하고 계실 거예요. 저도 지금 그래요. 저도 3년 전에 내가 했던 생각이랑 지금 했던 생각의 깊이나 두께나 마음가짐은 정말 사뭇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2년 정도 뒤에 하는 생각은 지금 하는 거랑 또 많이 다르겠죠. 그럴 거란 생각을 합니다. 승패님께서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나이 뭐 저 항상 말씀드렸으니까 만으로 28살입니다. 만으로. 생일이 아직 안 지나서. 근데 이제 옛날 나이로 하면 30살이죠. 나이 먹을 만큼 먹었습니다. 30, 45살입니다. 난 내가 30살인 게 믿기지가 않아. 나는 진짜. <laughs> 야, 진짜 나이가 왜 이렇게 빨리 듣는 거야? 난 진짜 제 마음셋은요, 내 생각에 24살에 멈춰 있어요. 제 머릿속은. 그리고 철도 안 들었고 그냥 뭐 똑같아. 똑같은데 나이만 30이야.